안녕하세요 퍼리몬들, 미퍼리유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 촬영을 해볼 영상은 포장용품 랜덤 박스 판매 영상이에요. 어, 이렇게 한 높이는 몇 센치 정도 될까요? 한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네, 한 그쯤 될 것 같고, 어, 위에는 제 손바닥이 좀 손이 큰 편인데 약 네 개 정도? 세 개? 세 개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그렇게 작은 크기의 박스는 아니고, 뭐 양식이나 가격이나 주의하실 점들은 영상 마지막에 나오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일단 요거는 임시 마감해두었어요. 이렇게 이거 박스를 재사용하는 거라 이렇게 박스 테이프로 어, 한 번씩 더 리폼해 드렸고요. 어, 일단은 오늘 좀 거, 거치대가 흔들릴 수도 있는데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어요. 그러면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wrapping지 믹스 서른다섯 <coughs> 죄송합니다. wrapping지 믹스 서른다섯 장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되게 여러가지 도안들로 구성을 했고요. 대부분 고퀄입니다. 우주도 있고 캐릭터들, 꽃 해가지고 예쁜 도안들이 정말 정말 많아요. 되게 유명한 분 것도 있고 이렇게 여러가지 도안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어쨌든 서른다섯 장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은 어, 이거 도일리 페이퍼 믹스예요. 방산 도일리, 일본 도일리, 어, 다이소 도일리, 그리고 도일리 코리아 것도 있고요. 컬러는 분홍색하고 흰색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몇 장인지는 잘 모르겠고 그래도 넉넉히 쓰실 수 있는 양이에요. 도일리 페이퍼 넣어드렸고, 그 다음에 요 유명 박태컷 약 삼십 센티미터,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죠? 삼십 센티미터씩 넣어드렸고 총 열 가지 종류로 해가지고 되게 여러가지 준비했습니다. 딱 봐도 유명한 분들 거 많이 보이죠? 이렇게 유명 박, 박태컷도 감아드렸고, 유명 박태컷 컷. 그 다음 덤들인데, 어, 덤이 이거 말고도 더 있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거 떼졌네.
일단 얘네부터 보자면 요거는 막대사탕 덤이 총 여섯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일단 요런 젤리, 그 다음에 사탕 그 포장하실 때 쓰시라고 풀, 새 거예요. 아이고, 여기 안 들어가. 풀 이렇게 덤을 준비해드렸고 아직 덤은 더 남아있어요. 그 다음에 또 덤. 이거는 체크리스트 같이 뭐 간단한 쪽, 쪽지나 뭐 체크리스트 같은 거 적으시라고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덤. 어, 트와인끈이랑 막끈, 그리고 여기 또 트와인끈 있고 막, 마테컷 감으실 때 쓰셔도 되고, 그 다음 폴라디테도 소량 넣어드렸습니다. 이거는 제가 받은 것들이었는데 저는 잘 사용하지 않아서 이렇게 한번 넣어봤어요. 덤으로나마 이렇게 있고, 일단은 일 번, 이게 몇 번이지? 이게 일 번인가? 몇 번이 없죠? 일 번, 이 번, 삼, 사, 오, 육. 이 번이 없네요. 그거는 이거 소개하면서 찾기로 하고요. 다음에 요거, 이게 덤인가? 모르겠네. 이렇게 다이소에서 파는 메모지 이렇게 준비를 해드렸고, 그 다음에 인스. 인스는 불투명 인믹 열다섯 장이랑 요거는 배송 관련 인스 열여섯 장, 이렇게 안전배송이랑 주소 라벨지, 그리고 뭐 주의 스티커 같이 되게 예쁘고 퀄리티 좋은 것들로만 넣어드렸어요. 그 다음 요거는 중복 다섯 장씩 해서 세 도안해서 열다섯 장을 넣어드렸고 되게 예쁩니다. 아직 물품이 한참 남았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마테 커틀인, 마테 커틀인데 여기 마테 믹스 서른아홉 종이에요. 블로거 마테는 열다섯 종이 있고 그 외 브랜드 마테는 아홉 종, 다이소 마테는 신상 포함해서 열다섯 종을 넣어드렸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마테들의 한 반 정도 넣어드린 것 같아요. 이렇게 되게 예쁜 도안들밖에 없어요. 어, 몇 센치씩 감았더라? 한 다섯 바퀴, 여섯 바퀴 이렇게 감았어요. 근데 거의 다 다섯 바퀴씩 감았고 이게 한 면당 이 센티미터씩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테 믹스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는 대형 떡메 열 장, 요거 다섯 장, 요거 다섯 장 해서 열 장 넣어드렸어요. 요건 판매하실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체크리스트 같은 거 적으실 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어, 이거다. 어, 아니네. 이거 덤인 줄 알았는데 덤이 어디 갔을까요? 아, 저기 있네. 어, 일단은 요거는 지퍼백이랑 오피피 믹스로 해서 넣어드렸어요. 이 겉에 포장지도 쓰실 수 있게 따로 접착하진 않았고요. 뭐 하트, 코끼리, 병아리, 뭐 I love, 콧수염 요런 오피피도 있고요. 되게 다양합니다. 이렇게 준비해드렸고 마지막 덤을 찾았어요. 요거. 요거는 밴드인데 어, 도라에몽 밴드도 있고 뽀로로 밴, 뽀로로 밴드도 있고 다이소 밴드도 있습니다. 세 가지 종류 넣어드린 걸로 기억을 하고요. 다음에 요거는 이제부터 좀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물품들이에요. 요거는 명화카드, 명화 미니카드 여섯 종이랑 지브리 엽서 다섯 종, 일반 엽서 다섯 종 해서 무중복으로 열여섯 장을 넣어드렸고, 이게 명화카드고 이게 일반 엽서, 그리고 뒤에가 하울, 하울의 움직이는 성 맞나요? 아닌가? 어쨌든 그 지브리 엽서입니다. 대충 열여섯 장 되게 퀄리티 좋은 것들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패턴지 일곱 장 넣어드렸어요. 무중복으로 도안 한 장씩 일곱 장으로 구성을 해드렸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뭐 리폼하실 때 쓰셔도 되고 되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 이제부터 진짜로 진짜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인데 어, 잠깐만요. 이건 좀 부자재들. 이거는 캐릭터 라벨지예요. 어, 제가 비치네요. 안녕하세요. 음, 이건 캐릭터 라벨지 열다섯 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퀄리티 좋고 인기 많은 제품들로만 넣어드렸어요. 되게 예쁩니다. 진짜 하나같이 다 퀄리티 좋은 물품들이고요. 그 다음 요거는 포스트잇 믹스예요. 떡메 소량 이렇게 뒤에 넣어 들어있는데 그거는 그냥 덤으로 생각해주시면 되고, 진짜 예쁜 디즈니 떡메들, 아니 떡메래, 포스트잇 정말 많고요. 접착력도 다 좋습니다. 그 다음 요거, 이거는 떡메 믹스 어, 백오십팔 장 이렇게 넣어드렸고 고퀄로만 구성을 해드렸어요. 어, 진짜 많다. 퀄리티가 진짜 좋고 솔직히 떡메로는 어, 구매 후회하신 분은 안 계시고요. 진짜 정말 다 예쁩니다. 이렇게 떡메 믹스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인스들밖에 안 남았는데 진짜 대박이에요. 음, 일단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고퀄 인미 예순다섯 장인데 저퀄은 없고 고, 고퀄로만 구성했습니다. 이렇게 고양이 인스도 있고 되게 많아요.
고퀄 인믹. 제가 준비한 인스에 비하면 요거는 아직 맛보기입니다. 되게 예쁜 인스들 많고요. 켈리, 꽃잎 뭐 되게 많아요. 이렇게 고퀄 인믹. 그 다음에 이거 완전 대박. 짠! 이거 다 크림피치님 인스들이에요. 이렇게 진짜 많죠. 정말 많고, 일단은 폴라 인스 열일곱 장, 그 다음에 띵즈 사 종이랑 모빌 사 종, 폴라로이드 이 사진? 폴라로이드 카드 삼 종 해서 열한 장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 요거는 기타 시리즈들 투명하고 불투명, 여기 앞에는 불투명이고 여기 뒤에는 투명이에요. 비율은 뭐 고만고만하고 총 열아홉 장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 요거는 아이스크림 데코팩, 꽃스크림, 그리고 요런 꽃들 있고요. 그리고 크리스마스랑 코튼 유니크 시리즈들로 해서 준비를 했어요. 그 다음 요거는 띵스 열한 장. 되게 여러가지 시리즈들 되게 많고요. 네, 진짜 크림피치님 인스 완전 퀄리티 좋고 예쁘기로 유명하잖아요. 제가 큰, 큰맘 먹고 이렇게 시리즈들 거의 다 넣어드렸습니다. 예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고요. 두께는 요 정도. 정말 많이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인스, 인스 또 있어요. <laughs> 요거 이렇게 대형 인스들도 같이 있는데요. 일단 요거는 투명 인믹부터 보여드릴게요. 투명 인믹은 예순네 장, 캐릭터나 독구, 초고퀄로만 준비를 했고요. 진짜 딱 봐도 예쁘고 유명한 인스들 정말 많죠. 진짜 저퀄인 거 한 장도 없고요. 여기 꽃 리스들도 컬러별로 되게 많습니다. 이렇게 예순, 아, 예순이래, 쉰네 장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 이게 마지막 물품인데 불투명 인믹 스무 장이에요. 캐릭터 독구, B형 도무송도 있고요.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초고퀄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아까보다는 수량이 조금 적은데 이거는 퀄리티가 좋은 거는 다름없고요. 여기 세일러문 도무송이에요. 이렇게 띄어지는 동그란 도무송입니다. 세일러문 컨셉이고 이거는 조금 퀄리티가 떨어져서 조금 넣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진짜 도안들이 너무 예뻐서 여러분들께 꼭 나눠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세일러문 인스도 추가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물품 진짜 많죠?
정말 많아요. 아까 어머 어머 어 어떡해요. 아까 어, 어디 갔지? 박스에 들어가 있어서 별로 없어 보였던 거지 정말 많거든요. 인스들이 거의 대부분이고 어 진짜 정말 도안 정말 예쁜 것들로만 구성을 했습니다. 네, 아까랑 앞부분은 다른데 다르게 넣어졌는데 어, 구성은 같으니까요. 이게 배송 중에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하려고 빈틈없이 좀 퍼즐 맞추듯이 이렇게 넣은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블로거분들 거 정말 많이 보셨다시피 구성했고 도안들도 하나하나 다 예쁘니까요. 어, 많이 많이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제 양식이나 주의할 점, 가격들을, 아, 가격 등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적어봤는데요. 어, 우선 가격은 택배비 착불로 해서 삼만 육천 원이시고요. 그리고 구매 댓글 양식은 카카오톡 아이디랑 사일 내로 입금 가능하신지 어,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구매 시 주의사항은 첫 번째로 명세표 없을 시 배, 배송은 무조건 불가능해요. 제가 통장 내역을 뽑아보면 되는데 통장이 지금 어, 사라져 버려가지고 이사 올 때 제가 잊어버렸거든요. 그래서 어, 통장 내역은 못 뽑아보니까 명세표 꼭 보여주실 수 있는 분들만 거래, 거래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 댓글 다실 때 거파금 자동 동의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거파금은 만 원이시고요. 거파하시는 그런 예로는 댓글 다신 후에 삭제하시는 분들이 꽤나 있어요. 기록 다 남으니까요. 지금까지는 그냥 넘어가 드렸는데 이제는 음, 그냥 패스하는 일 없을 겁니다. 그 다음에 거래 중 뭐 연락을 하다가 뭐 엄마가 안 된대요, 뭐 택배를 못 받아요 등등 이런 파기들도 모두 거파금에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구매자분 말투는 제 말투와 똑같아지니까요. 어, 말투 최대한 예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어, 구매하시지 않을 분들은 어, 댓글을 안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훈판하세요, 뭐 훈훈한 거래하셨으면 좋겠어요, 물품이 예쁘네요 등등 이런 댓글들 달지 말아주시고요. 어, 무통보 삭제하겠습니다. 속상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렇게 해서 포장 랜박 판매 영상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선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댓글 많이 많이 기다리겠습니다. 다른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봐, 아니? 다른 영상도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할게요. 안녕!